그래, 작년에 여기서 교육을 한다 소리가 그랬는데.
근데 현관 방충망에 대해서 잠깐 이제 그 이론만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자체가 지금 방화문이라고 생각하세요. 거의 다 보게 되게 되면은 이 지금 우리 현관 방충망 제 방화문의 기본 사이즈로 나온 게 2100에 기성품으로 나옵니다. 기성품으로. 근데 우리나라 이 집 구조가 방화문 자체가 똑같지는 않아요.
네, 전부 다 틀려.
네, 전체 다 틀립니다.
해놓고 보면 틀어지고.
예. 근데 저희도 2100에 2000 가지고 거의 다 방충망을 하는데 특이사항이 또 있어요. 2100에 1000짜리로 거의 다 하는데 높고 높고 하는 데도 있어요.
네.
걔네들은 주문을 해가지고 다시 해야 되는데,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 봉사활동 하시니까 이제 잠깐 이제 일어나고 이제 직접 또 이제 갈 건데, 이 자체가 방화문에 맞추는 방충망이 있고 방화문 안쪽에 또 방화문 안쪽에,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방화문이면은 방화문 안쪽에 집 안에서 방화문에 안 맞추고 벽과 벽 사이 그렇게 맞출 상황. 제일 중요한 건 도어 체크. 이 문을 잡아주는 이 도어 체크를 거의 다 떼고 현관방충망을 설치를 하는데, 여기에 이 도어 체크 자체가 있는 것을 거의 다 떼내고 설치를 하는데 때론 이걸 커버를 해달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건 따로 나와요. 따로 나오는데 그런 상황은 많이 없겠지만은, 현관방충망 자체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금 세로가 1800 나오고 여기는 700, 또 가로가 800, 이제 위에는 880, 밑은 870. 그러면 어디에 기준을 잡으실 겁니까?
870초.
870하고 1790하고.
지금 네, 880하고 870이 나왔는데 가로는 870을 봐주시고 세로는 1800 나왔는 1800하고 1790이 나왔는데 얘하고 얘하고 같이 맞춰줘야지 얘는 필요가 없어요. 예, 똑같이 쟀는데 정확하게 맞을 수는 없어요. 왜 작은 데를 맞추냐? 작은 데를 맞춰야만 들어가요. 큰 데를 맞추게 되면 절대 안 들어갑니다. 맞출 수가 없고, 그래서 실측을 하실 때 이쪽 저쪽을 다 재셔도 작은 치수 항상.
작은 치수. 또 정확하게 재시면 안 돼요. 이 벽이라는 게 사실 방화문에 하는 것은 문에다 거의 다 대게 되게 되면은 틀어질 염려는 없는데, 이 벽에다 이 현관 방충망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그게 뭐 기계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 손으로 전부 다 미장을 하거든요.
그렇죠.
얘네들이 일률적으로 정확하게 수평표를 대도 틀어져 있어요. 0.01mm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한 1cm까지도 차이 나고 2cm, 3cm까지도 차이가 나고. 그래서 현관 방충망은 제가 지금 이론적으로 가르쳐 드리지만은 아무리 하셔도 저도 아직까지 배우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올해까지 27년째인데
음,
아직까지 어디 가가지고 공사 못하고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빨리 대응을 하셔가지고 항상 현관 방충망은 작은 치수, 예, 작은 치수를 하시되 틀어진 부분에는 나머지 실리콘 작업을 하신다거나, 예, 그러는 수밖에 없고, 예.
음, 음.
이 방충망이 보기보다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사실. 우리가 이 방충망을 시공을 나가면은, 이게 지금 방충망을 생각하세요. 이 방충망이 그냥 사각 안에 들어가면은 되실 것 같죠. 얘는 조금만 틀어지게 되면은 이 왁구 자체가 한 0.5mm만 틀어져도 이 망 자체가 울어버려요.
무너져, 무너져. 울고, 다
예. 이제 좀 이따 이제 실제는 이제
음,
얘가 밑에서 수평을 제대로 잡으면은 밑에 한번 봐보세요. 이게 울지가 않아요. 우는 현상이 어떻게 되냐. 이게 좀만 틀어져도 지금 이제 장착이 안 되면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렇지. 음, 음,
얘가 진짜 눈에 보이지 않게 조금만 틀어져도 울어버려요.
음,
그래서 방충망 시공이 딱 들어가게 되면은 갖다 대고 이렇게 대고 설치를 먼저 무조건 하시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방충망을 방화문에 댔을 때 바닥은 미세하게 약간 떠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하나 고정을 한번 해보고, 예, 그러신 다음에 그러니까 위에가 됐든 밑에가 됐든 하나씩만 고정 딱 해 놓으신 다음에 얘를 한번 받아보세요.
그죠.
얘가 우는 거 안 우는 거. 그러면 이 두 개를 잡아줬을 때는 절대 울지 않아요. 근데 제가 또 아까 이제 설명해 드렸지만은 왜 작은 치수를 재라냐시면은 그래야만 걔가 층도 안 생기고, 예를 들어 작게 되면 나머지 마무리 실리콘을 담으면 되는데, 그래서 현관방망이 보기보다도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희는 이것 말고도 한 5가지로 하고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 뭐 봉사활동 하니까 제일 저렴한 것 같아요. 사실 저렴한 것은 자주 안 해도 상당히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한 몇 번만 하시면은 그렇게 여러 가지를 하시면 어렵겠지만은 이거 한 가지 가지고는 한 금방 자주 안 하시다가 여름에만 하시다 보니까는 자꾸만 잊어버리니까 뭐든지 자꾸만 해보면은 아 이걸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저도 1년 동안 안 하면은 어떻게 하지? 예, 이제 조금 전에 방금 이제 이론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명해 드렸는데 시간도 많이 안 되고 하루 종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제가 지금 잠깐 지금 설명해 드린 것 좀 이해가 되셨어요?
예.
자, 오셔가지고 제가 지금 두 개를 지금 해놨는데 좀 모르겠어요. 우리 애하고 지금 같이 내가 지금 해놨는데 불경해가지고 캐치 한번 해가지고 절단부터 시공까지 한번 해보세요. 방화문 이게 틀이라고 생각하세요. 틀인데 틀하고 틀 사이에 이 방충망을 할 때가 있고 틀 안쪽에 우리가 벽하고 벽 사이에 또
그래서 이면에다 할 수도 있고 여면에다 할 수도 있다
안각으로.
그렇죠. 예, 예.
이야기니까요.
근데 거의 다 보시게 되게 되면은 이제 그러니까 조건이 가 보게 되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직사각형은
안각으로.
네,
밑에가 뭐 자기네들이 뭐 타일을 붙였다든가 뭐 또 뭐 몰딩을 해가지고 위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밑에가 거기다 보게 되면은 그런 집도 한 번씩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 이제 몰딩을 이제 몰딩이나 타일을 무시를 왜냐면 그래봐야 이제 한 1cm에서 1cm 나오는데 저희는 한 3cm 하발 그때는 실리콘을 보여드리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방충망이 예를 들어서 밑에 타일 있고 몰딩인데 3cm 같으면 한 요 정도는 보여줄 거예요.
네,
하게 되면 사실 얘는 실리만은 차라리 가운데가 보온재나 좀 넣어가지고 나머지 마무리하는 게 이게 틀하고 틀 사이 이 벽하고 방화문하고는 그냥 방화문에 붙였을 때는 정확하게 나와요. 사실 거의 정확하게. 근데 벽은 절대 안 나와요. 그래서 1cm나 2cm 정도는 정확하게.
작은 쪽으로 하고,
예. 그래야지 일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그런다고 막 중앙에 재셔가지고 중앙은 뭐 얼마 나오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참 그러신다 그러면 위에 중앙상을 다 한번 재보시고 작은 쪽으로 하고. 예. 그래야지 얘가 방충망이 들어가면서 왜 그러냐면은 얘네들이 보기보다 민감해요, 사실. 그러니까
지그지그해서 방송만 울어.
예. 조금만 틀어지게 되면은 얘네들이 울어버려요. 그리고 만약에 울어가지고 밑에서 울어가지고 방충망이 열었다 닫다 하게 되면은 밑에서 아무리 제가 커버가 있다 하더라도 뜯어버려요. 그러면은 방충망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해보세요. 이거 안에다 또 할 수가 있고, 안에다 또 얘는 지금 바람 자체 띠라고 당겨가지고 커팅까지. 이제는 뭐 커팅 다 해요, 이제.
아니, 근데 커팅은 저희가 기계가 없어가지고.
아, 오늘은 형님, 우리 집에
그러니까 두 개를 해놨으니까 하나는 바깥에서 하고 하나는 안쪽으로 한번 넣어보세요.
형님 우리는 안쪽으로
예, 하나는 안쪽으로 한번 넣어보세요.
내가 잡아주세요.
1900, 1990,
1100으로 1145, 이건 이것도 2100으로 1135, 2035,
1975, 2700,
아, 겉으로 하니까 2100 잡아도 되죠.
2030, 2035,
2775, 2705.
2100원에 2100.
2100을 하시면.